아, 잠깐만요. 아, 아니 지금 성형을 저 전기톱으로 했다는 의미인가요? 저게? 이거 재밌는 영화가 아니라 좀 황당한 영화 아닌가요?
심장이 멈췄어요? 아니에요. 이건 물 파서 뿌리는 거예요. 뭐하고 있어? 물파스 좀도 안 뿌리고.
<laughs> 내용은 한국에 비밀리에 파견된 특수부대원이 전신 성형을 받고 신분을 숨긴 채 활동한다는 내용의 영화인데요. 이 영화가 다양한 한국 영화를 패러디해서 만든 영화라고 하더라고요. 안녕하세요. 채씨네유의 최수욱 원장입니다. 이 두 사람의 얼굴형을 비교해보면 정말 다른 특징을 가지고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김정은님은 아주 전형적인 계란형의 얼굴이죠. 윤곽에 굴곡도 하나도 없고 귀에서 턱끝으로 이어지는 턱선에도 매끄럽게 이어지고 있습니다. 아마 하나코가 수술을 했을 당시에 윤곽 삼 종 수술이 전부 들어갔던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. 아, 그럼요. 절골을 해야 되니까요. 절골할 때는 의료용 톱이 필요합니다. 사이즈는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. 아마 이 새끼손가락 길이보다 짧을 겁니다. 광대뼈 같은 경우에는 구렛나룻에 살짝 절개를 넣기도 합니다. 근데 구렛나룻 라인에 걸쳐서 넣기 때문에 뭐 흉터는 그렇게 많이 보이지는 않습니다.
가, 갑시다. 치료부터 해야 돼요.
음식은 뭐 입안 절개를 하셨으니까 처음에는 좀 유동식 위주로 부드러운 음식으로 드셔주시는 게 좋습니다. 그래도 한 달 이내에는 어디 부딪히거나 눌리지 않도록 최대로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. 윤곽 비용은 총 한 천오백만 원 정도.
내가 돈이 어딨어?
뭐 사각턱이 심하지만 심하다고 비용을 더 받을 수는 없진 않을까요? <laughs>
모두 부자 되세요.
김정은 씨의 동글동글한 눈매, 또렷한 인상을 주는 눈을 만들기 위해서는 쌍꺼풀 수술과 뭐 앞트임, 뒤트임 등 트임 수술이 필요할 것으로 생각됩니다. 화면상으로 완벽하게 파악할 수는 없겠지만 총 약 삼백만 원 정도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성형 전 하나코의 경우에 상당히 밋밋한 코를 가지고 있습니다. 이런 경우 실리콘 보형물을 이용해서 콧대를 살려주고 코끝 수술을 같이 진행을 하여 오똑한 코의 위치를 잘 잡아주면 여성스러우면서도 입체감 있는 코가 완성이 될 것 같습니다. 하나 더 말씀드린다면 하나코의 입술을 보면 입술이 살짝 얇아 보여요. 입술의 볼륨감은 수술 없이 필러로 간단하게 해결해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의 견적은 총 여러분도 큰 수술이든 작은 수술이든지 수술 후에는 충분한 휴식을 취하면서 외부 활동을 같이 하셔야지 수술 후에 면역력이 약화된 틈을 타서 몸이 아프거나 부작용이 생길 가능성이 줄어드니까요. 이 점은 꼭 염두에 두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은 재미있는 영화 속 재미있는 성형수술에 관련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. 오늘 내용이 즐거우셨길 바라며 지금까지 청담유 채씨네유 최수 원장이었습니다.
이게 뭐야? 이건데 이거.
자, 이걸 어떻게 깎습니까?
나가리! 나가리 됐어!